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수! 감사합니다. 네, 저는 아는 사람 알고 모르는 사람 모르는 울퉁불퉁 유퉁 아빠들 유미미입니다. 와, 너무 사람들 많이 오셨네요. 하나님, 여기 모두 오신 분들 사랑의 은혜를 주세요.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아빠가 싫어하는 공산당 뺄갱이들 저도 싫어요.
와!
우리 아빠가 제일 싫어하는 이재명이 저도 싫어요.
이재명 싫어!
여러분들도 싫죠?
네!
감사합니다. 네, 몽골에 계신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아빠하고 같이 만든 그리운 어머니 부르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이고, 몽골에, 엄마가 몽골에 있나 봐요.
여러분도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네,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못 불러도 이쁘게 봐주세요. 네.
그리움에 사무쳐 눈물 젖은 편지를 바람에 실어 보내옵니다.
사랑으로 키우시고 꽃보다 더 이뻐하신 내 어머니 그 사랑 잊을 수 없네. 해가 가고 달이 가고 강물처럼 세월 가도 잊을 수 없는 내 어머니. 어머니 내 어머니, 어머니 내 어머니. 목매게 불러도 대답 없는 어머니, 어머니 내 어머니.
자, 태극기를 좌우로 흔들어 주세요. 성조기도 흔들어 주세요. 높이 들고 흔들어 주세요.
해가 가고 달이 가고 강물처럼 세월 가도 잊을 수 없는 내 어머니. 어머니 내 어머니, 어머니 내 어머니. 목매게 불러도 대답 없는 어머니, 어머니 내 어머니. 목매게 불러도 대답 없는 어머니, 어머니 내 어머니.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미미양 힘내라. 우리가 어머니가 되어줄게.
감사합니다.
미미 엄마가 몽골에 계셔서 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그리운 어머니를 부르고 있습니다. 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유튜브, 유튜브 배우님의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목사님. 내가 어제부터.